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되어지는 민수기 말씀이죠. 31장 25절부터 마지막 절인 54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조금 긴 본문이지만 우리 25절부터 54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함께 교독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5절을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70만 5천 마리, 소가 7만 2천 마리요, 나귀가 6만 1천 마리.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0만 7,500마리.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 나귀가 3만 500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그 중에서 공물로 드린 자가 30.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 나눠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요, 소가 3만 6천 마리요, 나귀가 3만 500마리요, 사람이 16,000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의 모세에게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안장 반지, 귀고리, 목고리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이 도합이 16,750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함께요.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훼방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군대들이 얻은 전리품들을 공동체와 함께 나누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에 20세가 넘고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숫자는 60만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미디안 이 싸움의 정벌에 선발되어 나간 숫자는 12,000명이었습니다. 놀라운 승리를 저들이 얻게 되죠. 그들이 또 탈취한 이 전리품도 풍성하였습니다. 기록에 보니까 이 가축, 특별히 양과 염소만 하더라도 67만 5천 마리, 소는 7만 2천 마리, 나귀는 6만 1천 마리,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들, 그리고 여자 아이들만 해서 3만 2천 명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2,000명의 이 군사들이 목숨을 걸고 땀 흘려 싸워 얻어낸 전리품들이었습니다. 이 본문 말씀이 참으로 우리에게 감사하게 다가오는 것은 저들이 이런 전리품들에 대해서 사적인 어떤 욕심, 또한 나누는 것에 있어서 불만, 이런 것들이 표하지 않고 은혜 가운데 잘 분배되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의 말씀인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수고한 것은 나인데 왜 이것들을 저들과 함께 많이 나눠야 하는가? 그런 시험에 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새 공동체 말구투 하나님의 나라의 영적 거룩한 공동체의 스피릿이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결국 하시는 일들 또 하시는 말씀의 결론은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적 원리, 그 중심의 그 뜻을 항상 말씀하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의 통치자, 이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나이다.
이것을 항상 말씀하시는 것이거든. 감사하게도 저들은 그러한 마인드로 이 모세의 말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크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세 가지 기준으로 이 전리품들을 분배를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의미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기준은 이 전리품의 그 절반을, 이것을 절반은 군인들에게 12,000명, 그리고 절반은 모든 회중들에게 나누어 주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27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봅니다. 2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이렇게 말씀했고 그대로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핏 보면은 이 군인들에게는 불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참 명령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목숨 걸고 싸운 사람은 난데 저들은 그저 앉아서 먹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또 좋은 영적 법칙은 몸 통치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승리의 원인은 이 군인들의 용맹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 이것을 생각한다면은 이것은 당연한 조치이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은 나의 공로라고 하는 나의 공로 의식이 많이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은 여러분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얻었다 할지라도 어느 한순간 다 놔야 되는 순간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뒤에서 버텨주고 함께 영적인 가족이 된 공동체들이 그래도 중보해주고 응원해주기 때문에 저희들 나가서 힘써 싸울 수가 있었던 것이죠. 단기 선교에 나가서 정말로 수고하고 헌신하고 시간을 쪼개어 귀한 선교사님과 사역을 위하여 나아가는 비전 챌린지 한 분 한 분들이 정말로 귀하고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렇지만 at the same time이죠. 뒤에서 무릎으로 기도하고 함께 마음과 응원으로 이 한 몸의 한 성령의 공동체, 이 지체의식이 정말로 귀한 것이고 동일하게 귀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잘 분배함으로써 온 공동체가 여러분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거든요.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한 공동체가 함께 나누고 이것이 저들의 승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누림으로써 이렇게 서로 상호적으로 하나가 되는 것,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것을 더 하나 됨으로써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갖는 중요한 부분인데 이것을 저희들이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들의 승리가 곧 그래서 회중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며 기도응답이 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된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모두가 주 안에서 형통하고 잘 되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개인뿐만 아니라 정말 교회가 더 잘 되는 일을 위해서라면 여러분의 일도 잘 돼야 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이 상호 관계성, 이것을 꼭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교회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임을 꼭 깨닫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분배받은 것에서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본문을 보니까 이 군인의 경우는 500분의 1을 제사장 엘리아살에게 드렸습니다. 회중은 50분의 1, 받은 그 전리품의 50분의 1을 누구에게? 레위인들에게 저희들이 드렸습니다. 자, 예물을 드리는 것은, 예물을 특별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고는 아주 구체적인 그리고 의식적인 인정하는 거룩한 행위인 것이죠. 자, 28절부터 30절의 내용이 바로 그렇게 드린 내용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28절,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그죠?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30절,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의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그 명령대로 저희들이 행한 것입니다. 예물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별해서 드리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은혜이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의식적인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행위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 예물이 필요해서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받을 때에 그런 믿음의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시는 것이죠. 또한 군인들보다 회중들이 더 많이 드리게 됐거든요. 500분의 1과 50분의 1은 굉장히 차이가 있죠. 이렇게 더 많은 것을 드린 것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전리품을 거저 얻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말 그대로 은혜를 은혜로 제대로 알고 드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거저 받은 것이잖아요.
우리가 늘 경계해야 할 신앙의 모습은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그 은혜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런 은혜와 감사가 식지 않는 이 멋진 우리 뉴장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 기준, 이것은 엑스트라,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 전리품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회중에게 반으로 분배가 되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도 몫이 잘 돌아갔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닌 것이죠. 성령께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더 귀한 감동을 저들의 리더들 가운데에, 즉 공동체의 리더들 가운데에 마음을 주셨습니다. 즉 군대의 지휘관들이죠. 이 전쟁의 진도지휘했던 이 공동체의 리더들, 이 평신도 리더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감동으로 저희들에게 마음의 부담을 줬어요. 그래서 군대의 지휘관들이 다른 금 패물들을 이 사적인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모세에게 찾아와 감사 예물로 바치는 이 거룩한 엑스트라의 행위였습니다. 자, 48절부터 50절이 그러한 내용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48절부터 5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 반지, 귀고리, 목고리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오늘 본문에서의 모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말씀 보니까는 군대의 지휘관들, 천부장과 백부장들이었습니다. 평신도 리더들이었어요. 이분들도 그냥 가만히 있을 수도 있었는데 저희들이 뭔가 감동을 받아서 나왔는데 그것은 뭔가 봤더니 다른 것이 아니라, 이야, 이 전쟁을 치르면서 한 명도 죽지 않았다고 하는 이 사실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치르면은 당연히 사망자가 나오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들이 영적으로 탁 깨어서 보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를 통하여 베푸신 놀라운 기적이다. 한 명도 죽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엑스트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하여 이 귀한 것들 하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금은 보화보다 더 귀중한 생명. 우리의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손에 있는 금은 보화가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전리품을 얻어서 기쁨, 그것이 뭐가 의미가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으면 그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그래서 이 지휘관들, 평신도 리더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금은 보화보다 더 귀한 생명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 앞에 엑스트라로 저희들이 드리는 이 본이 되었던 것입니다. 봉헌물이 빛나게 하는 귀한 요소가 있다면 바로 이런 자원하는 심정으로 드리는 믿음의 자세가 아닐까요? 나의 생명과 영혼을 살리시고 영원히 지켜주시기 위하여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다 드렸던, 생명을 대신 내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믿는다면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까울 수가 있을까요? 이것이 이 전쟁에 나갔던 리더들, 지휘관들의 이 마인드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 리더들이 드림의 본이 되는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놀라운 것은 온 공동체가 이러한 영적 질서 가운데에 예민한 이 전리품 분배에 아무 시험 없이 큰 기쁨과 영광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이런 기도를 이 뉴장을 바라보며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뉴장에 속한 모든 성도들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멋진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잘 돼야 됩니다. 사업에도 복을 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영적 전쟁에 분별력이 있는 하나님의 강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신 것들 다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으로 알아 호흡을 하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드리는 봉사, 헌신, 무엇보다 아낌없이 드리는 기쁨과 축복의 감사가 넘치는 우리 뉴욕 장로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필요한 부분 때문에 안타까워한 리더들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먼저 드림의 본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백성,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이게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가나안 땅 입성을 준비하면서 이 공동체 가운데 전쟁을 통하여 얻게 된 이 놀라운 전리품 때문에 흥분하고 욕심을 내고 이게 웬 떡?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공동체의 몫인 것을 알아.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 앞에 드리고 드리고 분배하고 분배하고, 특별히 리더들이 이런 부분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얼마나 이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 것과 하나님이 통치하심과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얼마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기쁨이 구원의 감사가 넘치는 공동체로 만드실 것인가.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누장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은혜에 큰 감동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교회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날마다 땀을 흘리고 수고를 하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많은 하나님 애씀 가운데에 얻게 된 무엇 무엇들, 물론 가정을 지켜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하루하루 힘겹게 나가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 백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몸된 교회 내가 일원으로서 얼마나 이것이 중요하고 주님의 몸의 한 일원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 얻게 해주신 것들에 대하여 다시 한번 이 본문이 우리에게 영적 거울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공동체가 세워지는 일에 드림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영적인 성순환의 축복들을 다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에 형통의 복을 주시고 복의 복을 주셔서 복을 함께 나눔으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이 되는 축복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